제발! 아, 안 돼. 아, 근데 가는 길에 한 번에 더 만나면 큰일 나는데. 아, 아. 저장, 아, 저장 맞아. 와, 야, 이거 근데 진짜 쉽게 깰 수 있었던 거였다, 게임. 아, 좀 내, 도서관 힌트요? 도, 나 이제 여기 다 끝났는데. 아, 로스트님, 치, 아, 로스트님이 약간 게임 할못이네. 내가 볼 땐. 여기서 안 될 거야, 희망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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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어. 제발, 천양아, 천양아, 길 기억해라. 천양아, 길 기억해. 길, 길, 길. 어, 어. 오! 오! 아, 디브이디까지 다 봤어요? 아, 미친년. 끝까지 쫓아왔어. 아, 독한 년이네. 음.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 디브이디까지 다 봤어요? 아, 진짜? 미안합니다. 독한 년. 나 진짜 쟤한테만 안 걸리면 풀피 채울 수 있는데. 저장돼 있고. 아니야, 계속 해보자. 운 좋으면 지나가겠지. 응? 아, 맞다. 이거 끝이지. 어, 아. 오, 왔다, 왔다, 왔다. 그래서 돌린 다음에, 어, 나가, 나가. 어, 이러면 되지. 아, 됐다. 들어가서.
됐어. 됐어. 아, 이 새끼 또 있다. 유인해야겠다. 어, 됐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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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왜 읽어줘? 아, 진짜 왜 저기 위치에 저런 걸 해놨어? 아, 이거 진짜 안, 안 깎여도 되는 건데, 이거. 아, 저 눈 표시가 있냐, 문이랑 겹쳐가지고. 아, 이거 안 죽어도 되는 건데. 근데, 아, 이제 이사장제 가야지. 어. 어? 왜? 동영상이야? 아니면 지금 생방송 녹화야? 돈도 없다, 이제는. 맞으면 뒤진다고 보면 되네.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거 후레쉬 껴도 따돌릴 수 있네. 어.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로이, 로, 그, 로냐, 그 뭐냐, 로스트님. 그 사 층이에요, 삼 층이에요? 사 층이야, 삼 층이야? 사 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따돌리는 거 이제 안 어려워. 그냥 입막만 안 하고 있으면 돼. 방, 방 들어갔다 한 바퀴 돌면 돼. 이거 후레쉬 끌 필요도 없어, 이게. 아, 저장 한번 할게요. 칠판방만 가면 저장할 수 있는데.
있나? 어, 나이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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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들어와, 들어와. 차라리 이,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어, 들어와. 됐어. 어, 그리고 여기 가서 저장 한번 하면 끝나. 어. 아, 다리 와사, 와사 털어버리고 싶다. 연고에 다 나가게. 꺼져, 이제. 여러분들 이거 후레쉬 키고, 키고, 키고 깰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깨면 돼요. 어. 개소리야, 이거. 이 후레쉬 키고 깨, 야, 키고 하는 게 훨씬 편해. 그냥 돌아갖고 나와갖고 나가면 돼. 어. 응? 아, 여기 아니었구나. 사 층이었다고? 어? 여기 아닌데? 아, 나 잘못 왔구나. 아, 내가 한 칸을 더 와버렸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잘못 왔다. 아, 여기서 이, 이, 저 시체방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일단 뭐 저장, 저장 한번 했, 했다는 셈 치고. 근데 걔가 절로 가버려가지고 이거 안 되는데. 아, 아, 저 진짜 나쁜 년. 어, 됐다. 어. 이 와중에 예솔이를 왜 찾아? 어. 오! 오, 예솔! 아, 막장으로 간다, 진짜. 응. 내가 돌아왔던 곳으로 어디로 뛰어가. 어, 미친, 이걸 커터칼로 막아? 도끼를? 잠깐, 타임. 아, 지랄한다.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아, 길을 모르겠어. 저 앞에 있네. 아, 예외란 게 없구나. 오, 음, 길을 모르겠는데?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아, 씨. 잠깐만요. 내가 실수해가지고 내가. 아, 잠깐만, 그래. 길 똑바로 해보자. 네. 음, 저장 안 해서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이거 다 받고. 음. 어, 엔딩이다. 이건 뭐 누가 봐도 엔딩이죠. 어. 됐어. 어. 와, 내가 진짜, 내가 너무 원망스러운 거는 내가 사 층에 올라가서 오른쪽 제일 끝에 한 번도 안 가봤다는 거야. 나 거기서만 지금 삼십 분 날아갔어요. 진짜. 한 시간에서. 아, 나 진짜 너무 빡치네, 진짜. 왜 내가 거길 안 가봤을까? 그 방만 들어갔으면 깼는데. 아, 왜 거기 내가 안 갔지? 예, 도끼 든 애만 아니면 돼. 여기서 맵 한번 보자. 여기서 나가서, 나가서, 올라가서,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렇지. 꺼져, 이년아. 난 집에 갈 거야. 와, 독, 대박. 와. 와, 나, 씨. 와, 진짜 씹다. 와, 돌려야 돼. 와, 야, 이거. 아니, 굳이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와, 진짜 이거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아주 생 쇼를 했구만. 아이고. 나 이거, 나 이거 비추천 줘야겠다. 진짜. 이건 아니야. 아무리 국산이라고 쳐도 이건 아니야. 진짜. 아, 이건 그냥 너무 쓸데없는 노가다 너무 많아. 이건 그냥 플레이 타임 주작이다, 야, 이건 진짜. 어, 이건 심해, 너무, 진짜.
그냥 곧이곧대로 달려도 이거. 아니, 그리고 세이브를 안 하는 건 좋은데 이런 부분을 좀 스킵하게끔 해주시지. 이거 스킵을 못 해놓게 해놔가지고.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이거 계속 봐야 되잖아 지금 이거. 여기서 스킵이 안 돼. 이거 진짜 비추천 줍시다. 이건 진짜 안 돼. 이거 정신 안 차려. 야, 유튜브에 올라오는데 이건 야 이건 야 이거 공포 게임도 아니야. <laughs> 생각해보면 진짜 그냥 <laughs> 노가다 게임이야. 왁구님 욕 한 사발이 하셨을 것 같은데 왁구님은 욕 안 하시면서 하나요? 아, 어 지금 막 아니 이거 왜 노가다야 이러면서. 그래 여기까지 못 오겠지. 여기까지 오면 진짜 저 나랑 똑같은 소리 한마디 한다. 어, 이거 컨트롤. 독, 저리야 독 안 걸리거든요. 출혈도 안 걸리고. 어, 나오고. 그렇지. 와, 뒤에서 창문으로 뛰어나가는 거 보인다. 어. 어, 깜짝이야. 아, 이따, 이따 먹게, 꺼져. 아, 할머니가 피자 가져왔는데, 아, 이따 먹는다니까, 씨. 이따 먹는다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도망쳐야 되지? 저기까지 한번 한 바퀴 돌다 와야 되나 보다, 야. 아, 근데 콜라 마시고 싶다. 안 돼. 이거 못 깨면은 먹을 자격 없어. 딱이 한 대 맞겠습니다. 아, 정신 차리자. 어. 정신 한번 따돌려야 되겠다, 이거. 음. 어, 계속 눈길 가! 아, 한 대 맞, 더 맞아, 더 맞아. 어. 이거 깰 때까지 못 먹어, 너. 진짜. 먹을 자격 없어. 이 새끼 왜 여기까지 안 와? 빨리 와. 아, 나 지금 진짜, 난, 나 지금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 나 왜 사 층에서 맨 오른쪽 방을 안 갔을까? 거기서만 알아서도 이거 일사, 일사천리구만. 응, 알았어. 두 번째 방. 아, 아니, 어떻게 걸릴 수가 있지? 아, 어, 됐다. 아, 이거 독이 너무 극혐이다. 막혀있구나. 세이브 되나? 아, 안돼, 안돼. 오, 깜짝이야, 씨. 어, 야, 잠깐만. 아, 맞네. 이거 분명히 내려가서 가야 되는, 되는 길일 거야. 제발 한 번 더 나오지 마. 아, 지하까지 가야 돼? 와, 그냥 뺑뺑이를 돌려놨구만. 아, 제가 차라리 쫓아오고 있는 편이 나아. 아, 도대체 뭐 기, 길이 맞는 건가? 어, 나 들어왔는데 들어와지네. 아, 나이스. 오케이, 카페테리아. 오케이. 개 같은 건 아무도 내 막, 내 앞길을 막지 못해. 막혀있을 것 같다? 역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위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이런 게임 뭐 백타 그렇지. 그리고 한번 꼬장 피울 텐데. 오! 아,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내 앞길 막지 마. 부탁이야. 두 번째, 두 번째.
아! 와. 나 이거 진짜 가서 항의하고 싶다. 왜 세이브 포인트 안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 아, 있었어요, 세이브 포인트가? 말해주지. 몰랐어. 어. 아, 몰랐었어요. 그럼 계속, 그냥 계속 채팅 쳐주지. 아, 몰랐어. 아, 계속 내가, 그냥 내가 채팅창 안 보이니까. 아, 아, 안 보였어, 안 보였어. 계속 도망다니라. 아, 있구나. 아, 알았어. 그냥 카페테리아에 있다고? 알았어. 어, 아, 이거 내가, 이거 내가 잘못한 거네. 아, 일단은.